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귀염둥이 MB, 뭐 오랜만에 인사 올렸습니다. 요즘 참 이래 보면은 참 시절이 참 하수상합니다. 응? 혹자는 요즘 정치권, 응? 이 나라 돌아가는 게 적폐청산이니 뭐, 응? 비정상의 정상화니 뭐 이런 소리 하는데, 이거는 완전히 틀린 얘기다. 이거는 명백한, 응? 막 치졸한 정치 보복이다. 이거는 보복. 저는 그런 막 확신을 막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나온 김에 내가 이 말씀 좀 드리려 하는데, 응? 다 지나갔고 말이에요. 그거를 저, 가만 있어봐. 그, 이 누구 이거? 니 진우, 진우제 니 맞네. 주진우 이게 아 나 이, 니, 니 또 왜 나온 거야 이거? 어? 내 지난번에 저, 저번 주에 그 뭐 먹고 니 때문에 얼마나 시달린지 아나 내가? 어? 또 무슨 쓸데없는 소리 하고 나 입을 저 확 꼬매뿌려 저, 그? 야 보좌관 뭐 저 한번 잡아봐라 저, 저, 어? 아 월요일부터 사람 또 열받게 하네 이게. 어? 아, 그래서 요즘 그 뭐야 뭐 공범자들인가 뭔가 그 영화 때문에 지금 혈압 올라 지금 죽겠는데 지금 확 그냥 진짜 저게 그냥 아주 오늘, 어? 아, 이 티비에스 왜 이런가 이거. 내 때만 해도 안 이랬다고 이거. 어이 주진우, 이 봐라. 아, 이 대답도 안 하고 많이 컸네 이게. 일로 안 봐? 아, 저 눈을 피해. 아, 나 이거 내, 내 화장실 따라와. 따라와. 아, 따라. 어, 이것들이 마이크를, 아, 끄지 마, 끄지 마.
자, 지난주 주진우 기자 비비케이 관련해서 새로운, 완전히 새로운 단서를 처음으로 공개했는데, 근데 아무도 기사를 안 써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이 특종을 아무도 안 믿거나, 공개한 문서의 숫자가 부족하거나, 혹은 주진우 기자가 아주 싫거나, 어, 그런 게 아닌가 싶은데, 원래는 그래서 이번 주는 다른 주제를 저희가 하려고 했는데, 지난주에 공개한 문서의 숫자가 부족한가 싶어서 추가로 백사십억에 관한 문서를 추가로 공개할까 합니다. 주진우 기자 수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진우입니다.
예. 기사를 안 써줘요? 예.
네, 그렇습니다. 어, 제가 이명박 대통령 관련된 기사를 참 많이 썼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기사라고 생각하는데 아무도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물증이 나왔잖아요. 물증이. 그러니까 다스라는 회사와 청와대 또 주요 관련자들이 주고받은 문서가 나왔는데, 예. 백사십억에 대한 얘기는 진짜 오래된 이야기인데 중요한 이야기고.
네, 그리고
아, 그래서 <laughs> 백사십억에 관한 문서를 또 들고 왔어요.
네.
추가로. 예. 또 들고 왔고. 어, 최근에 근데 기사를 안 써준 지가 꽤 됐어요. 장충기 문자 특종했을 때도 기사가 별로 없더라고요.
네, 처음에는 거의 없었습니다.
예. 최근에 책을 냈는데 기사가 없고, 예, 서, 예, 서점에 가면 어디 구석에 처박혀 있습니다.
어, 일 등인데 안 합니다. 안 써줍니다.
<laughs> 온라인 서점 판매일인데, 예, 오프라인 서점에서는 찾기가 어렵습니다.
굉장히 싫어하는 거죠, 기자들이. 주진우 기자를. <laughs> 자, 다시, 어, 오래된 사건이라 다시 간단 요약하겠습니다. 지난주에도 어렵다는 분들이 많아서 다스라는 회사 하나 기억하시면 되고요. 이명박 전 대통령 형, 처남 두 분의 명의로 된 현대자동차의 자동차 시트를 납품한 회사인데 이 회사가 이제 두 분 소유가 아니라 실제로는 이명박 전 대통령의 실소유주다. 이런 이야기가 오랫동안 있어 왔습니다.
네.
아주 오랫동안. 물론 이명박 전 대통령은 자기 재산이 아니라고, 예, 극구 부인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 다스에서 백구십억을 비비케이에 투자합니다. 그 유명한 백구십억을. 비비케이는 마지막에 옵셔널 벤처스라는 회사가 됩니다. 옵셔널 벤처스. 요 명칭은 비비케이, 옵셔널 벤처스, 다스 이 세 개만 외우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옵셔널 벤처스, 옵셔널 벤처스를 비비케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같은 겁니다, 결국은.
네.
여기서 이제 주가 조작을 해서 투자자들이 천억 가까운 손해를 입고 그 대표 김경준 씨는 삼백팔십사억을 횡령한 사건, 통칭 비비케이 사건이라고 하죠.
네.
예, 이걸 비비케이 사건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 그런데 이제 마무리가 어떻게 됐냐. 김경준 씨가 미국으로 이제 가기 직전에, 어, 비비케이가 투자받은 돈들 중에 이명박 전 대통령과 가까운 투자자들에게는 돈을 돌려주고 다.
네.
음, 이 다스가 꽂은 백구십억 중에 오십억만 돌려주고 백사십억을 안 돌려주고 가요.
네.
여기서부터 사건이 이제 우리가 다룰, 오늘 다룰 사건이 시작되는 겁니다. 이 백사십억을 안 돌려주고 갑니다. 그리고 이 돈을 스위스에 넣어둬요. 스위스 계좌에. 자, 그리고 나서 지난주 이야기가 이어졌는데 뭐냐면 지난주에 했던 이야기는 김경준 씨가 이제 미국으로 도피하면서, 어, 그 백구십억 중에 오십억만 돌려줬으니까 백사십억을 내놔라 라고 다스가 김경준 씨에게 소송을 걸죠. 예, 백사십억을 내놓으라고. 그리고 옵션을 벤처스에 투자했던 사람들 역시 김경준 씨에게 소송을 겁니다. 간단하게 요약하면 다스 김경준 그리고 투자자 김경준 이렇게 큰 소송 두 가지가 열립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다스 김경준은 김경준의 승리, 투자자 김경준은 투자자 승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결론이.
네.
그래서 백사십억을 다스는 졌어요. 돌려받으려고 했는데.
네.
졌는데 이 백사십억이 김경준 씨한테 돌아가는 겁니다. 전 재판은 이겼는데 돈은 돌려줘요.
네.
이상한 일이 벌어진 거죠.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해서 지난주에 그게 어떻게 된 일이냐 하면 이렇게 된 일입니다라고 우리가 추정할 수 있는 문서를 처음으로 어제 지난주에 공개를 했습니다. 네 종류로 공개했는데 첫 번째 공개한 게 이제 다스의 회의록이었어요. 이 회의록에 따르면 어, 다스 김경준 소송 회의를 엘에이에서 화선지라는 찻집에서 이천팔 년 십일월 십일 날 했는데 여기에 다스 임원과 직원, 다스 측의 변호사 그리고 엘에이 총영사가 참석했다.
네, 김재수 총영사가 참석했습니다.
예. 이 김재수 총영사는 어떤 분입니까?
김재수 총영사는 비비케이 재판에서 이명박 대통령 측 변호인을 맡았던 사람이었는데 민간인 변호사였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명박 대통령이 정권을 잡자마자 엘에이 총영사로 임명합니다.
해외동포 출신으로는 처음으로 재공관장이 된 겁니다.
심지어 미국 영주권자였습니다.
예.
영주권자 출신으로 임명직에 오른 첫 번째 외교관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엘에이 총영사, 영, 외교관인데, 외교관인데 실제 담당했던 일은 비비케이 담당이었어요.
비비케이 재판 담당이었습니다.
이거 자체가 너무 웃기지 않습니까? 외교관을 임명해가지고 자신의, 이제 자신은 아니라고 하죠. 어쨌든 자신하고 상관없는 송사, 비비케이 송사 변호사를 엘에이 총영사로 앉힌 다음에 나라 돈을 줘가면서 엘에이 총영사가 비비케이를 전담하게 하는 거예요.
네. 네.
변호사 출신이었기 때문에.
그 임무를 띠고 그 자리에 공직에 오른 겁니다.
그렇게 추정할 수밖에 없다.
네.
예. 그 다음 이제 문건이 지난주에 엘에이 총영사 검토 요청 사안 이런 문건이었어요.
네.
이게 이제 청와대 민정에서 만든 거랍니다.
네네.
청와대 어, 민정 누구요?
민정에, 어, 뭐, 한 행정관으로 추정됩니다.
예. 예.
그 비비케이 전담 행정관이 있었습니다.
여기도, 이게 청와대 내에도 비비케이, 엘에이에 비비케이 전담 총영사가 있었고요.
네.
외교관이 있었고, 그 다음에 청와대 민정 내에 비비케이 전담이 또 있었던 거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주진우 기자가 전화해서, 어, 여차저차해서 알아보니까 당신이 이 다스 관련을 총괄한 걸로 아는데 청와대에서 이렇게 물어봤더니,
네. 누가 그렇디까 그러니까 다스에서 그러던데요. 그러니까 아닙니다. 저는 다스 담당이 아니라 비비케이 담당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예. 지난주 이런 얘기 했었죠. <laughs> 다스 담당이 아니라 비비케이 담당이라고. 그 내용이 뭐냐면은, 어, 그 소송 관련해서 총영사에게, 엘에이 총영사에게 청와대 민정에서 이렇게 저렇게 이런 사항들을 검토해보라 이런 내용이죠.
네, 그렇죠.
예.
엘에이 총영사한테 지시할 수 있는 사람은 그보다 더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겠죠.
그러니까요.
네.
민정의 행정관이 엘에이 총영사한테 지시할 수 없어요.
네.
예. 그 위에서 왔으니까 그걸 통해서 글로 지시가 됐겠죠. 예. 그렇게 쟁점을 정리하라고 알아보라고 한 다음에 그 답변이 정리된 문건인데, 어, 그 문서의 목적이 뭡니까?
네.
그러니까 내용, 그 문서를 작성한 목적이 있을 거 아닙니까?
어, 스위스 계좌에 김경준 돈이 가 있었습니다.
예.
알렉산드리아 계좌가 압류돼 있었는데, 네네.
그걸 알렉산드리아 계좌라고 해요? 예.
그 페이퍼 컴퍼니 알렉산드리아를 통해서 김경준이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근데 그 스위스 계좌를, 어, 김경준 소유니까 그걸 동결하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동결이 가능한지 검토하고, 그다음, 네, 돈, 돈을 잠궈놓고, 그다음에 에리카 김을 국내로 송환해서, 예, 어떻게 정리할 것인지, 그리고 미국 국세청에서, 국세청 아이알에스에서 이런 관련 내용이 있다는 것을 쟁점을 정리해서 백사십억을 돌려받으려고 하는 내용을, 어, 생각을, 계산을 그 청와대와 그 고위급에서 했던 내용들이었습니다.
예. 돈을 못 빼가도록, 예. 압박수단이었겠죠. 예. 그러니까 백사십억을, 어, 다른 곳에 뺏기지 않기 위해서 그 돈을 챙기기 위해서 필요한 쟁점들, 이걸 이제 정리해가지고 주고받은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거, 이건 어떻게 됐어?
네, 공무원들이.
예.
예.
공무원들이 다스라고 하는 사기업에, 어, 사기업의 소송 관련해서 그 사유재산을 국가 공무원들이 챙겨주려고, 예, 이렇게 노력을 한 겁니다.
예. 네.
그런 문서가 나온 것이고. 그리고 이렇게 엘에이 총영사가 검토하고 민정이 작성한 문건을 누가 가지고 있다고요?
다스에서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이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공무원들이 이렇게 움직여서 작성한 문서를 결국은 다스가 가지고 있었고, 다스에서 그 문서를 가지고 있던 분으로부터 받은 거죠, 이 문서를.
네. 어, 네, 그렇습니다. 직접 그 비비케이 담당자한테 바-, 직접 받은 겁니다. 그래서, 어, 이명박 대통령이 자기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다고 하는데 청와대와 외교부가 마구 움직입니다. 검찰이 돕고요. 그래서 그 청와대 이명박 대통령의 지시를 받은 다스의 담당자가 한 얘기입니다.
야, 그 다이렉트한 얘기예요, 이게. 예, 다스의 담당자가 한 얘기라는 겁니다. 거기서 나온 문서이고. 그러니까 본인과 전혀 상관없다고 한 회사 돈을 받아내기 위해서 청와대가, 예, 민정과 외교관을 동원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공개한 게 공동방어 협약서라는 게 있어요. 그 내용이 이제 백사십억을 역시 다른 곳에 뺏기지 않고 다스에, 다스로 가져오기 위해서 결국은 김경준 씨 계좌니까요.
네. 네.
어쨌든. 김경준 씨와 모종의 협약을 해야 한다. 이런 내용이잖아요.
네네.
예.
비밀 협약을 맺어라 하면서 청와대와 그 청와대 그 비비케이 담당자와 그다음에 엘에이 총영사, 외교부 비비케이 담당자가 모여서 비밀로 협약을 맺어라.
예.
그리고 근거를 남기지 말아라. 이런 계약서를 공개한 겁니다.
예. 구두 약속으로 처리해라. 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추정할 수 있는 바는 그런 내용이 합의가 되면 김경준 씨는 자신은 아마 풀려날 거라고 생각했을 법직한데, 네, 본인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죠.
이거 확신했습니다. 네. 네네.
그리고 백사십억이 그렇게 가고 나서 김경준 씨 본인은 아마도 풀려날 거라고 생각했다고 본인도 그러지 않습니까?
네네. 본인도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실제로는 안, 못 풀려났잖아요?
네. 속았죠. 그분이 돈만 받고 안 풀어줬습니다.
<laughs> 여기서도 좀 재밌는 대목입니다. 예. 다만 누나인 에리카 킴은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 검찰과 문제를 다 풀고 나갔죠.
그렇죠. 이틀 조사를 받고 어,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었고 중요한 분이었는데 이틀 비밀내 조사를 받고 나중에 그냥 조용히 돌아갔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지난주를 간단 요약하면 이명박 전 대통령이 일개 사기업 돈을 돌려받기 위해서 사건 변호사를 엘에이 총영사로 임명하고 그리고 청와대 민정의 담당자를 꽂아서 그 사람들로 하여금 그 돈을 끝내 돌려받게 했는데, 했는데, 어, 그런데 그 재산은 이명박 전 대통령이 자기 재산이 아니라고 주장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그러면 거꾸로 자기 재산도 아닌데 왜 국가공무원을 그렇게까지 동원했냐. 이렇게 의문이 들 수밖에 없고 그런 의문에 대해서 아, 이거 실제로는 자기 재산 아니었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추정할 수 있는 그런 문서가 구체적으로 처음 나온 거예요, 지난주에.
네.
예, 여기까지.
결정적 문서입니다.
맞아요. 담당자가 건넨 문서이기도 하고.
네.
자, 오늘은, 오늘 그래서 이것만 가지고는 기사가 안 돼서 추가로 또 <laughs> 공개하기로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추가로 공개할 문서는 뭡니까? 예.
다스의 품의서라는 다스의 회의 자료인데요.
네.
어, 이천구 년 시월, 어, 이천구 년 구월 삼십일 날 이렇게 작성됐습니다. 그래 작성이 됐는데 백사십억을 김경준으로부터 받기 위해서 김경준이 감옥에 간 이후에 계속해서 김경준을 회유하고 협박하고 딜을 합니다. 그래서 다스, 음, 그 몇 가지 합의 문안을 만들라고 다스와 김경준 측에 이렇게 합의 문안을 만들려고 합니다.
네. 청와대에서 만든 문건, 그 지시사항이에요? 네.
네, 청와대 지시사항에 따라서 다스가 만들어서 청와대에 보고한 문서입니다.
아하, 오케이.
어, 팩스로 칠칠공의 몇 번으로 민정수석실에 몇 번으로 <laughs> 그, 어, 그 다스의 사장 직통 번호에서 보냈습니다.
네.
근데 내용을 보면 사과 서면을 만들어라.
네.
그리고 쌍방 화해 문서를 작성해서 교환해라. 그리고 쌍방 소치하를 해라. 그다음에 스위스 계좌 압류 해제 요청을 해라. 그리고 소송 비용은 각자 부담하고 합의서는 서면으로 작성하고 이런 합의 내용을 이렇게 주로 만들라고 하는데 반환금이 원금이 백사십억이었지 않습니까?
네.
어, 이자, 이자 오십육억 팔천만 원을 법정 이자를 꼭 받으라고 해서 이 <laughs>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이명박 대통령 쪽이었겠죠.
네.
그쪽에서, 어, 이 품의서에 드러난 내용으로 보자면 백사십억만 받는 게 아니라 이자를 받아라, 오십육억을.
네. 사실, 사실 다스하고 김경준 측하고 얘기를 했는데 원금을 돌려준다는 거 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이명박 대통령이 화를 내면서 이자도 받아야 된다.
<laughs> 이자를. 예. 예.
무슨 소리냐.
<laughs> 이자도 받아야 된다.
그래서 그 화를 내가지고 이 합의서의 이자 부분 그를 그 협의하느라고 굉장히 곤란했다고 담당자가 증언하고 있습니다.
담당자가 원금만이라도 지금 감옥에 들어갔고 이제, 예.
그렇죠.
이쪽은 대통령이 됐고
어찌 보면 공범과도 같은 사람이고, 네.
공범 가득
주범은 바깥에 있고 공범은, 종범은 안에 들어가 있는데 이자까지 내놓으라고 하니 이게 좀 딜이 어려울 거 아닙니까? 근데 하지만 저기 이명박 대통령은 화를 내면서 절대 포기할 수 없다고 이렇게 불호령을 내렸답니다.
예. 가 이제, 이제 이, 이 사안을 다스에서 담당했던 사람의 이야기인 거죠.
네.
예.
이 품의서를 만들고, 어, 청와대로 보낸 사람입니다.
그 품의서를 직접 만들어서 청와대에 직접 보낸 사람이 오십육억을 이자, 예, 그 문서를 직접 보내긴 한 사람이군요.
직접 만들었는지는 모르고요. 이렇게. 네, 관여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 팩스로 보낸, 청와대로 보낸 문건의 원본이에요, 그게.
원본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예, 원본입니다.
네.
팩스로 이런 내용을 보냈지 않습니까? 청와대에. 보냈대요, 이렇게. 그리고 이자를 꼭 받아내라고.
네.
아, 그리고 그렇게 만약에 합의가 이루어지려면 보통 영문 합의서가 있어야지.
아, 영문 합의서 뒤에 붙어 있습니다. 어, 영어는 읽지 않겠습니다. 두 장짜리 영문 합의서가 뒤에 붙어 있고요. 또 변호사 검증 자료가 있습니다.
음.
제가 영어를 못 읽어서 안 읽는 건 아닙니다.
예. 자. 그런 비밀 합의서를, 어, 다스에서 청와대로 보냈고, 그 원, 그 보낸 사람으로부터 원본을 받아왔습니다.
네.
두 번째 문서는 뭔가요?
네. 두 번째 문서는 스위스 알렉산드리아 계좌 압류 관련 진행 사항을 어, 청와대로 보인, 청와대에서 작성해서 다스로 보낸 내용, 내용입니다.
음.
그러니까 스위스의 알렉산드리아 계좌가 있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김경준 씨 돈이 들어있는 계좌인데,
네. 그 계좌가 그 어떻게 돼 있는지 스위스 법무부에서 그 미국 법무부의 형, 그 형사 공조 요청으로 알렉산드리아 계좌가 동결됐지 않습니까?
미국 법무부에서 스위스 법무부에 요청해가지고, 왜냐하면은 미국에서 소송이 벌어졌으니까 미, 미국 판사에 의해서 미국 법무부를 통해서 요청이 이루어졌겠죠.
네. 네.
예.
그래서 그 다음에는 그 스위스 법원에서 어떻게 재판이 열렸고, 그 다음 민사 그 압류 신청은 어떻게 됐고, 형사 고소는 어떻게 됐고, 스위스 검찰은 형사 압류를 칠월 이천칠 년 사월에 했고, 그 다음에 스위스 법원에서는 그 결정을 유지했고, 뭐 이런 식으로 내, 내용과 스위스 그 관련 계좌의 협의 내용이고 형사 재판 진행사항 내용인데 이런 내용은 사실 그 민간인들이 변호사들이 얻어내기 어려운 정보들이에요.
예. 음, 음, 그러니까 스위스에 있는 김경준 씨 계좌와 관련한 아주 구체적인 진행 사항들을 파악한 내용이다.
그래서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이걸 누가 작성했고 누가 받은 겁니까?
이, 그것은 청와대 쪽에서 그 내려보낸 문서입니다. 청와대 민정실에서 작성한 것으로 보이고요.
예.
이것을 다스에 보내서 이 그 진행상에 맞춰서 니네들이 재판을 준비하라고 내려보냈습니다.
아하, 청와대가 그러니까 다스, 청와대 민정에서 다스의 재판 사항을 돕기 위해서, 어, 청와대 수준에서 파악할 수 있는 내용들을 파악해가지고 사기업에 내려줬다는 거죠.
네. 그렇죠.
예. 음. 세 번째 문서는 뭡니까?
세 번째 문서는 그 청와대에서 지시한 내용에 대해서 질문하신 내용에 대한 회신입니다 하면서 다스가 그 대답을 해가지고 올린 보고 문건인데요. 보고.
청와대가 그러니까 다스한테 그 내용 어떻게 됐어 하고 이제 질문을 하면 다스는 이런저런 파악해가지고 올린다는 거죠.
네. 네, 다스, 그래도, 그래서 다스에 이게, 어, 서류, 이게 도장이 찍혀 있어요.
음.
찍혀 있는데 첫 번째 질문에 답 해서 다스에서 자금을 수령한 후에 어떻게 어떻게 민사소송을 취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돈은 이천십일 년 이월에, 이월에 수령하고 해제는 이 개월이 지난 이천십일 년 사월 오일에 해제하게 됐는데 왜 그러냐 이게 물어보니까 당시 에리카 김이 국내 체류 및 조사 중인 이유로 김경준 쪽에서 요청해서 이렇게 됐습니다. 두 번째 질문에 대해서는 콜린스 판사가 판결문에 위반했다고 얘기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대답.
하여튼, 하여튼 내용은 디테일은 우리가 뭐 일반인들은 들어서는 잘 모르실 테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청와대에서 다스한테 그거 어떻게 됐어?
네. 네.
알아봐 하고 지시하면 다스는 이런저런 내용을 알아봐서 보고를 하고 또 청와, 그, 그렇죠.
네. 보고를 했습니다. 팩스로 번호를
다스 수준에서는 알 수 없는 내용은 청와대에서 파악해가지고 내용이 이러이러하니까 여기 맞춰서 해.
내려줬습니다. 네.
지시하고 그리고 다스는 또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품위를 올려서 보고를 하면 야, 그 돈은 이자 받아.
네. 네.
응? 이자까지 받아와.
네.
이런 지시를 하고 그러면 담당자는 아니 감옥 가 있는 사람한테 어떻게 이자까지 오십육억을 받아내냐고 어디서.
네. 그러면 혼나고.
그럼 혼나고 뭐 이런 내용입니다.
네. 네. 어, 이, 이걸 혼나고 혼내고 그 안에서 판단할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분명하잖아요. 한 사람밖에 없는데 시간이 다 됐어요.
네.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귀염둥이 MB, 뭐 오랜만에 인사 올렸습니다. 요즘 참 이래 보면은 참 시절이 자, 하수상합니다. 응? 혹자는 요즘 정치권, 응? 이 나라 돌아가는 게 적폐청산이니 뭐, 응? 비정상의 정상화니 뭐 이런 소리 하는데 이거는 완전히 틀린 분 얘기다. 이거는 명백한, 응? 막 치졸한 정치 보복이다. 이거는 보복. 저는 그런 막 확신을 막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나온 김에 내가 이 말씀 좀 드리려 하는데, 응? 다 지나갔고 말이에요. 그거를 저, 가만 있어봐. 그, 이 누구 이거? 니 진우, 진우제 니 맞네. 주진우 이게 아 나 이, 니, 니 또 왜 나온 거야 이거? 어? 내 지난번에 저, 저번 주에 그 뭐 먹고 니 때문에 얼마나 시달린지 아나 내가? 어? 또 무슨 쓸데없는 소리 하고 나 입을 저 확 꼬매 뿌려 저 그? 야 보좌관 뭐 저 한번 잡아봐라 저 저. 어? 아 월요일부터 사람 또 열받게 하네 이게. 어? 아 그래서 요즘 그 뭐야 뭐 공범자들인가 뭔가 그 영화 때문에 지금 혈압 올라 지금 죽겠는데 지금 확 그냥 진짜 저게 그냥 아주 오늘 어? 아 이 티비에스 왜 이런가 이거. 내 때만 해도 안 이랬다고 이거. 어이 주진우 이 봐라. 아, 이 대답도 안 하고 많이 컸네 이게. 일로 안 봐? 아주 눈을 피해. 아 나 이거 내, 내 화장실 따라와. 따라와. 아 따라. 어 이것들이 마이크를 아 끄지 마. 끄지 마.
자, 지난주 주진우 기자 비비케이 관련해서 새로운, 완전히 새로운 단서를 처음으로 했는데, 외교관인데 실제 담당했던 일은 비비케이 담당이었어요.
비비케이 재판 담당이었습니다.
이거 자체가 너무 웃기지 않습니까? 외교관을 임명해가지고 자신의, 이제 자신은 아니라고 하죠. 어쨌든 자신하고 상관없는 송사, 비비케이 송사 변호사를 엘에이 총영사로 앉힌 다음에 나라 돈을 줘가면서 엘에이 총영사가 비비케이를 전담하게 하는 거예요.
네. 네.
변호사 출신이었기 때문에.
그 임무를 띠고 그 자리에 공직에 오른 겁니다.
그렇게 추정할 수밖에 없다.
네.
예. 그 다음 이제 문건이 지난주에 엘에이 총영사 검토 요청 사안 이런 문건이었어요.
네.
이게 이제 청와대 민정에서 만든 거랍니다.
네네.
청와대 어, 민정 누구요?
민정의, 어, 뭐, 한 행정관으로 추정됩니다.
예. 예.
그 비비케이 전담 행정관이 있었습니다.
여기도, 이게 청와대 내에도 비비케이, 엘에이에 비비케이 전담 총영사가 있었고요.
네.
외교관이 있었고, 그 다음에 청와대 민정 내에 비비케이 전담이 또 있었던 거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주진우 기자가 전화해서, 어, 여차저차해서 알아보니까 당신이 이 다스 관련을 총괄한 걸로 아는데 청와대에서 이렇게 물어봤더니,
네. 누가 그렇디까 그러니까 다스에서 그러던데요. 그러니까 아닙니다. 저는 다스 담당이 아니라 비비케이 담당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예. 지난주 이런 얘기 했었죠. <laughs> 다스 담당이 아니라 비비케이 담당이라고. 그 내용이 뭐냐면은, 어, 그 소송 관련해서 총영사에게, 엘에이 총영사에게 청와대 민정에서 이렇게 저렇게 이런 사항들을 검토해보라 이런 내용이죠.
네, 그렇죠.
예.
엘에이 총영사한테 지시할 수 있는 사람은 그보다 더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겠죠.
그러니까요. 민정의 행정관이 엘에이 총영사한테 저의 자동차 시트를 납품한 회사인데 이 회사가 이제 두 분 소유가 아니라 실제로는 이명박 전 대통령의 실소유주다. 이런 이야기가 오랫동안 있어 왔습니다.
네.
아주 오랫동안. 물론 이명박 전 대통령은 자기 재산이 아니라고 예. 극구 부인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 다스에서 백구십억을 비비케이에 투자합니다. 그 유명한 백구십억을. 비비케이는 마지막에 옵셔널 벤처스라는 회사가 됩니다. 옵셔널 벤처스. 요 명칭은 비비케이, 옵셔널 벤처스, 다스 이 세 개만 외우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옵셔널 벤처스, 옵셔널 벤처스를 비비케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같은 겁니다, 결국은.
네.
여기서 이제 주가 조작을 해서 투자자들이 천억 가까운 손해를 입고 그 대표 김경준 씨는 삼백팔십사억을 횡령한 사건, 통칭 비비케이 사건이라고 하죠.
네.
예, 이걸 비비케이 사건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 그런데 이제 마무리가 어떻게 됐냐. 김경준 씨가 미국으로 이제 가기 직전에, 어, 비비케이가 투자받은 돈들 중에 이명박 전 대통령과 가까운 투자자들에게는 돈을 돌려주고 다.
네.
음, 이 다스가 꽂은 백구십억 중에 오십억만 돌려주고 백사십억을 안 돌려주고 가요.
네.
여기서부터 사건이 이제 우리가 다룰, 오늘 다룰 사건이 시작되는 겁니다. 이 백사십억을 안 돌려주고 갑니다. 그리고 이 돈을 스위스에 넣어둬요. 스위스 계좌에. 자, 그리고 나서 지난주 이야기가 이어졌는데 뭐냐면 지난주에 했던 이야기는 김경준 씨가 이제 미국으로 도피하면서, 어, 그 백구십억 중에 오십억만 돌려줬으니까 백사십억을 내놔라 라고 다스가 김경준 씨에게 소송을 걸죠. 예, 백사십억을 내놓으라고. 그리고 옵셔널 벤처스에 투자했던 사람들 역시 김경준 씨에게 소송을 겁니다. 간단하게 요약하면 다스 김경준 그리고 투자자 김경준 이렇게 큰 소송 두 가지가 열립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다스 김경준은 김경준의 승리, 투자자 김경준은 투자자 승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결론이.
네.
그래서 백사십억을 다스는 졌어요. 돌려받으려고 했는데.
네.
졌는데 이 백사십억이 김경준 씨한테 돌아가는 겁니다. 전 재판은 이겼는데 돈은 돌려줘요.
네.
이상한 일이 벌어진 거죠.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해서 지난주에 그게 어떻게 된 일이냐 하면 이렇게 된 일입니다라고 우리가 추정할 수 있는 문서를 처음으로 어제 지난주에 공개를 했습니다. 네 종류로 공개했는데 첫 번째 공개한 게 이제 다스의 회의록이었어요. 이 회의록에 따르면 어, 다스 김경준 소송 회의를 엘에이에서 화선지라는 찻집에서 이천팔 년 십일월 십일 날 했는데 여기에 다스 임원과 직원, 다스 측의 변호사 그리고 엘에이 총영사가 참석했다.
네, 김재수 총영사가 참석했습니다.
예. 이 김재수 총영사는 어떤 분입니까?
김재수 총영사는 비비케이 재판에서 이명박 대통령 측 변호인을 맡았던 사람이었는데 민간인 변호사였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명박 대통령이 정권을 잡자마자 엘에이 총영사로 임명합니다.
해외동포 출신으로는 처음으로 재공관장이 된 겁니다.
심지어 미국 영주권자였습니다.
예.
영주권자 출신으로 임명직에 오른 첫 번째 외교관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엘에이 총영사, 영, 외교관이 공개했는데, 근데 아무도 기사를 안 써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이 특종을 아무도 안 믿거나, 공개한 문서의 숫자가 부족하거나, 혹은 주진우 기자가 아주 싫거나, 어, 그런 게 아닌가 싶은데, 원래는 그래서 이번 주는 다른 주제를 저희가 하려고 했는데, 지난주에 공개한 문서의 숫자가 부족한가 싶어서 추가로 백사십억에 관한 문서를 추가로 공개할까 합니다. 주진우 기자 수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진우입니다.
예. 기사를 안 써줘요? 예.
네, 그렇습니다. 어, 제가 이명박 대통령 관련된 기사를 참 많이 썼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기사라고 생각하는데 아무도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물증이 나왔잖아요. 물증이. 그러니까 다스라는 회사와 청와대 또 주요 관련자들이 주고받은 문서가 나왔는데, 예. 백사십억에 대한 얘기는 진짜 오래된 이야기인데 중요한 이야기고.
네, 그리고
아, 그래서 <laughs> 백사십억에 관한 문서를 또 들고 왔어요.
네.
추가로. 예. 또 들고 왔고. 어, 최근에 근데 기사를 안 써준 지가 꽤 됐어요. 장충기 문자 특종했을 때도 기사가 별로 없더라고요.
네, 처음에는 거의 없었습니다.
예. 최근에 책을 냈는데 기사가 없고, 예, 서, 예, 서점에 가면 어디 구석에 처박혀 있습니다.
어, 일 등인데 안 합니다. 안 써줍니다.
<laughs> 온라인 서점 판매 일인데, 예, 오프라인 서점에서는 찾기가 어렵습니다. 굉장히 싫어하는 거죠, 기자들이, 주진우 기자를. <laughs> 자, 다시, 어, 오래된 사건이라 다시 간단 요약하겠습니다. 지난주에도 어렵다는 분들이 많아서 다스라는 회사 하나 기억하시면 되고요. 이명박 전 대통령 형, 처남 두 분의 명의로 된 현대자동차